이 조합 뭐야 진짜? 지금 예티 아이스크림 협곡의 사 등 오 등 조합이 어, 요 조합이고, 요구르카 데저텍 정원에서도 요 조합이 있네. 어떤 조합인지 한번 봅시다. 어, 신선한데? 일단은 얼음곰이 좋겠죠 여러분들? 패치 이게 얼음곰 젤리 파티 아이템을 생성하고 구멍을 막아주고, 아, 얼음곰 젤리 삼만 삼천육백 점 추가가 있구나. 어, 되게 신선하다. 와, 그러니까 누가 슈가티어를 여기 갖다 꽂았어. <laughs> 와, 진짜 미쳤다. 상상도 못했는데 감 잡았어. 이거, 이, 이 빌드는 누가 만들었을까? 와, 대박 신기한데? 이 빌드 만드는 사람 서울대냐고요? 아, 진짜로 근데 너무 신선해. 자, 최대한 깔끔하게 먹어볼게요. 이제 어떤 빌드인지는 알겠어. 이거 그냥 뭐 빌드 없이 막 달려도 오억인데? 어, 야, 이거, 이거 랜덤 패턴도 중요하네. 저 랜덤 패턴 아니야? 잠깐, 여기서 굴러야 된대. 아! 너가 먹었니? 아유, <laughs> 다시 한번 해볼게요, 여러분들. 엔지. 와, 근데 샤벳상어가 갑자기 이렇게 뜨는 거야? 거의 뭐 랍스터랑 하이파이브 했네? 자, 들어가, 랍스터. 너 나설 차례야. 샤벳상어 하면서 막. 랍스터가 이제 관짝에 가니까, <laughs> 어, 거의 약간 동기잖아, 어떻게 보면은. 원래 여기서 눈이 쳤었잖아, 그쵸? 그래, 아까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. 자, 눈덩이 칠 때 마우스탕을 하는 게 좋은 것 같아, 이 빌드. 이거 어떻게 먹는 거지? 이렇게 먹는 건가? 자, 젤리를 어떻게 먹는지 모르겠어요, 여러분들. 패턴 죄송합니다. 네, 마레, 마스터랜드 이번에 바뀐 맵들 연습을 너무 안 했어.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. 그냥 이렇게 달리면 돼. 와, 진짜 편하다. 빌드도 편하고. 이러면 망하는 것 같은데? 이거 진짜. 아야야야야야야야. <laughs> 아, 안해 안해 안해. 아무튼 어, 요런 빌드가 있네. 여기서도 한번 써볼까? 여기서 요 조합이 있네요. 오억 천삼백만 점이 나와? 와, 어떤 빌드길래 여긴 또? 또 뭐 빌드가 필요할 것 같은데? 자, 요구르카 한번 가봅시다. 요구르카에서도 뭐 이 친구가 활약을 하길래, 나 여기는 엔진 스케가 아니죠. 근데 이거 얘가 돈도 먹지 않나 여러분들? 포토카드? 아무튼 저랑 잘 맞을 것 같긴 해요. 그래서 스케이트를 버린 것 같은데? 벌써 팔백오십 원 있죠. 또 그리고 변신도에 점수가 미쳤는데? 와, 돈도 많아, 돈도 많아. 만수르급이다. 얼음 보물 켜도 되냐고요? 지금 요즘 대세인 것 같아 이게. 일부러 이거 dev가 이 보물 쓰게끔 만들어 놨어요. 야, 장애물 다 파괴해줘. 난이도도 좀 쉬워지죠, 저 친구 때문에. 자, 이거 어떻게 먹어? 어떻게 먹는 거야? 감탄밖에 안 나온다. 이거 근데 강화 질주 좀 아쉬운데? 막변을 좀 손쉽게 하면은 장애물에 한 방, 한 번 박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, 개인적으로. 안 되나? 바, 박으면은 변신 못하겠죠, 이게 근데? 음, 혼자 대물약 다 먹어요, 이 친구. 복식합니다. 나쁜 친구야. 아, 뭔가 변신 좀 늦게 해야 될 것 같아서 나름 늦게 했어요. 좀, 좀 참았어. 와, 요구르카 오랜만이다, 이게. 야, 이거 점프를 할 수가, 할 수밖에 없는데, 저기?
이 단 점프할 곳이 너무 많은데요? 야, 잠깐, 이거 오억이 나와 여기? 여기 어떻게 오억이 나와? 바락? 어, 잠깐만. 이거 어떻게 오억 점이 나와요 여러분들? 여기 어떻게 한 거야? 뭐야? 이천만 점이 더 있어야 돼. 이거 뭐야? 여긴 또 빌드가 따로 있나요? 그래도 높긴 해. 사억, 사억 구천사백만 점? 네, 빌드를 몰라가지고 땅굴에서 발악을 해야 될 것 같다고요? 근데 이천만 점 차이에요 그게? 그냥 빨리 써도 한 번 더 변신 안 할 것 같아. 근데 이게 오억 천삼백만 점이 나와? 와, 대박이다 진짜. 체스초코 빨리 변신하면 네 번 변신돼, 네 번? 체스초코가 한 번 더 변신해야지 될 것 같은데 이거? 아무튼 맵 예티 아이스크림 협곡이랑 요그루카 대저택에서 사 등 조합이에요 현재. 일 등, 이 등, 삼 등이 다 시간지기 조합인데 시간지기 조합 다음으로 좋은 조합이네요. 오, 되게 리스펙합니다. 소다 조합도 궁금하다고? 자, 일단은 어, 여기서 요그루카 대저택 정원에서 <laughs> 소다가 또 쓰이죠. 여기는 뭘 써야 되지? 장파로 갈까? 장파? 장파 낫겠죠? 그래도 얘도 그냥 모금 가자. 일단은 뭐가 좋은지 모르겠어요. 자, 요렇게 한번 달려보자. 요렇게 한번 가봅시다. 소다도 지금 어 랜드에서도 쓰이면은 이거 장난 아닌데. 아, 둘 다 장파예요? 아, 일단 가보죠. 뭐, 아, 광질 하나 피해야 돼요. 그래요? 빌드가 따로 있어? 오케이. 광질을 피해라. 광질 어디서 피하지 그러면은? 소다 조합인데 코포가 안 쓴 게 신기하다. 여기서 피할 거겠나? 포토카드가 있으니까 어, 코인 우선적으로 먹고. 얘는 보탐 또 어디로 가야 되냐? 이거 뭐 길이 다 달라. 연구하신 분들이 진짜 대박이긴 하다. 아, 저거, 저건 못 피해. <laughs> 저건 못 피해. 보탐정 광질이요? 저걸 피하라고? 뭐야, 어디로 가야 돼? 일단 몰라. 어디로 간지 모르겠지만 일로 갈게요. 보탐정 광질 놓치기요? 미안합니다. 먹었어요. 맛있더라. 와, 파도 대박, 파도 대박. 근데 코폭은 안 써도 되나? 이거 코인 폭죽은 좀 별로예요 여러분들. 나 첫판이야, 첫판. 알겠죠? 뭔가 신선한 조합이 많아서 달리고 있긴 해요. 야, 잠깐, 왜 다 놓치냐. 야, 여기가 펫젤리 대박이네. 방금 저기가 펫젤리 대박이네. 그래도 왜 광질시즈 놓치란지 알겠네. 저 구간 때문인 것 같은데? 그래서 장애물이 많죠. 둘 다 뭐랬죠? 장파랬나요? 다시 한번 해보자. 끌어먹을래. 끌어먹는 게 더 좋을 것 같아. 아닌가? 보탐전에서 피하라고? 보탐이 근데 어딘지 잘 몰라가지고 어, 생각을 해볼게요. 오케이 오케이. 여기는 먹으라고. 오케이. 아야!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 여러분들. 너무 못 먹었어요. 슬슬 보탐 아닌가? 어디였지? 여기서 이렇게 받고 이렇게 가라고? 이렇게? 맞아요?
와, 대박이다. 어떻게 막 이렇게 막 일일이 다 빌드를 만들어놨지? 그 다음에 이거 아래로 가요? 어디로 가야 돼? <laughs> 맞아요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네, 이 빌드를 뭐 누가 막 올렸는지 뭐 어떻게 했는지 퍼졌는지 모르겠지만 처음이라서 이제 파도 타고 가면서 이렇게 물약도 먹어주고. 야, 잘하고 있지, 잘하고 있지? 지금 돈도 많아 지금. 이거 물약 뱉을 것 같은데 슬슬. 야, 물약을 여기서 뱉네? 똑같이 뱉는데 아까랑? 뭔가 더 당기면 좋을 것 같아 저기서. 아닌가요? 잘하고 있는 건가? <laughs> 약간 어, 이렇게 먹고. 뭐야 뭐야, 나 점프가 막 되는데? 뭐야 이거 뭐죠? <laughs> 나 점프가 막 되는데? 이러면 되나? 아니 빨리 변신해야 되는데. 아니 바보야. 아, 아, 아 빨리 변신해야 된다는데. 죄송합니다 여러분들. <laughs> 까, 깜빡했어. 아, 빨리 변신해야 되는 거를 여기서 원래 시간지기 조합이 다 늦게 변신하죠 좀. 아, 제가 막변 되게 해주세요. <laughs> 아, 이 체력을 막변 안 될 것 같은데? 되나? 막변 될 것 같기도 하고. 됐어 됐어. 막변, 막변이 그렇게 좀 여유가 있네 그래도. 오억은 또 어떻게 나와? 뭔가 빌드가 있다 이거. 사억 팔천팔백 나오는데 아무튼 요 조합이 어, 뭔가 또 숨겨진 게 있겠지? 어, 요 조합이 오억 팔백만 점이 나오네. 오억 거의 구백만 점인데? 와, 아무튼 어, 요 빌드도 한번 써봤어요 여러분들.